서영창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제주도의 전원주택 짓는 절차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도는 1970, 80년대에는 국내 신혼여행지로 각광을 받았던 곳이고 IMF 이후에는 중국 관광객들이 몰려왔던 곳이죠. 중국인을 비롯한 해외인들이 제주도의 토지를 많이 구입해서 지가가 많이 상승했습니다. 특히 작년에는 제2신공항 건설 발표로 인해서 지가가 많이 올랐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제주도 토지를 투자를 하시려면 신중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적어도 단독주택 허가가 나는지에 대해서는 살펴보시고 투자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주도는 토지연계 확인서와 임장활동을 통해서 그동안 여러분이 공부했던 그런 내용들을 검토해야 될 뿐만 아니라 제주만의 특별법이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준비한 내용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도는 세계적 관광지이므로 우리 국민 모두가 개발에 신중해야 합니다. 국가나 지자체는 제주도 특별법을 만들어서 제주도 개발에 특히 자연환경이 훼손되거나 지하수 보호를 위해서 여러 가지 법률적 규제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투자하려는 토지에 그런 규제가 결국 여러분한테 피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전원주택 허가가 나는지 확인하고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이 강의는 여러분 투자를 위해서 만들어진 시간이므로 투자를 할 때는 반드시 여러분의 책임과 판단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준비된 PPT 화면을 통해서 오늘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제주도 전원주택 짓기입니다. 자, 앞에 야자수가 있고 건물이 2층으로 지금 지어져 있는 이런 주택을 지을 만한 땅에 투자를 하셔야 여러분의 투자가 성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142제곱미터의 건축물입니다. 제주도에 지금 지어진 이 건축물의 너비는 우리로 한 43평형 정도, 그리고 복층으로 이렇게 지어져 있는 것이죠.
앞마당에는 잔디가 깔려 있고 또 돌로 이렇게 걸어올 수 있고 앞부분에 주차장이 이렇게 마련된 것입니다. 땅은 약 한 150평 정도에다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앞에 정원도 여러분이 어떻게 꾸미냐에 달라질 것입니다만 제주도의 전원주택 분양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이런 식으로 분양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자, 현관 부분은 우리 뭐 주택과 일반 주택과 거의 비슷할 겁니다. 안에 주방시설도 마찬가지로 육지나 아니면 일반 전원주택과 거의 비슷합니다. 자, 이제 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전원주택을 직접 짓는 게 아니라 전원주택의 허가 나는 땅을 고르는 그런 안목을 기르는 시간이니까 토지이용계획 확인서를 제일 먼저 보셔야겠죠. 지목은 임야입니다. 면적은 39,025제곱미터, 약 11,800평이죠. 굉장히 큰 땅입니다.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6,400원이고요. 국토계획법에 의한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그리고 다른 법령에 의한, 여기서 다른 법령은 제주도 특별법입니다. 제주특별법에 의한 용도지역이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경관보전지구, 생태계보전지구, 지하수자원 보전지구입니다. 이건 제주도만에 있는 특별한 지구인데 이것에 대해서 하나씩 여러분이 보셔야 할 겁니다. 자, 국토계획법을 먼저 보면 지난 시간에 했으니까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국토계획법에 의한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었습니다. 우리가 용도지역 21개 중에 도시지역에 15개, 비도시지역에 5개 있었고요. 비도시지역에는 계획관리, 생산관리, 보존관리, 농림, 자연환경보존 이 5개인데 제일 개발이 용이한 것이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이 땅이 육지에 있었다면 굉장히 개발하기 좋은 땅 중에 하나이죠. 그런데 이 계획관리 지역이지만 제주도에 있었기 때문에 또 다른 제한이 있는 것입니다. 자, 제주도만의 용도지역. 그러니까 제주도에도 도시지역은 이미 개발 협의를 끝내놓았기 때문에 이런 용도지역이 없거나 있어도 의미가 없는 것인데 비도시로 오면 이 용도지역이 꼭 살펴보셔야 된다는 거죠. 제주도의 용도지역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절대보전지역, 상대보전지역, 관리보전지역. 뭐 아시겠지만 이쪽으로 갈수록 좋은 땅입니다. 개발이 용이한 땅이다 그 말이죠. 절대보전지역이라는 것은 한라산, 기생화산, 폭포, 호소, 용암 동굴 등 자연경관이 뛰어났기서 절대적으로 보존해야 된다는 것이죠. 제주도 전체를 우리가 관광자원을 보존해야 되니까. 그래서 절대보존지역이라고 토지이용계획 확인서에 나오면 이 땅은 못 쓰는 땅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상대보전지역은 우리가 제주도를 가보면 박물관이나 미술관 같은 것들이 관광 코스로 다 있죠. 그런 곳들이 있을 만한 땅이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일반인한테는 개발이 안 되지만 관광을 위해서 허용되는, 그러니까 이런 데도 자연경관이 좋기 때문에 일반 개발은 원칙적으로 안 되는 거고요. 농업, 임업, 축산업, 수산업을 하면서 그분들이 판매를 하고 숙박을 제공하는 2층 이하의 주택만 허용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일반인한테 안 되는 곳이기 때문에 절대보전, 상대보전 지역 그러면 땅을 사시지 않아야 되는 것이고요. 물론 이걸 운영하고 싶으면, 상대보전 지역을 운영하고 싶으면 현지에 가서 조건을 갖춰서 사시면 되죠. 맨 땅은 안 된다는 것이고요. 관리보전지역으로 오면 세 가지 용도 지구가 있습니다. 관리보전지역 내에 용도 지구는 경관보전지구, 생태계보전지구, 지하수보전지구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용도지구는 각각의 등급이 있습니다. 1등급에서부터 5등급까지죠. 자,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리보전지역 그러면 여러분이 그냥 보시다시피 여기 산이 있고 오름도 있고 나무도 있고 초지, 이게 잡목지라고 하죠. 자연경관 상태는 좋지만 건물이 지금 안 들어있는 이런 곳에서 관리 보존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인데, 첫 번째 관리 보존 지역을 여러분이 토지연계 확인서를 열람하기 위해서 들어가서 보면 관리 보존 지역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관리 보존 지역의 행위 제한, 지하수 자원 보존 지구에서는 토지 변경 행위를 할 수 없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니 된다 그랬죠. 이 세 가지 용도 지역에서는 다음 각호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행위를 해서 아니 된다. 두 번째는 생태계 자연보존지구도 형질 변경 안 된다. 경관보존지구도 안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원칙적으로. 다만 어떤 것이 예외적으로 허용되느냐. 기존에 있는 건물을 개축하거나 단독주택 취락지구 안에서 단독주택 창고 축사만 관리보존지역은 허용된다. 얼핏 보면 아무것도 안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여기에 보면 도조례로 구체적인 사항을 정한다라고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도조례를 들어가 보시면, 제주도 조례를 들어가 보시면 관리보존지역 안에서 허용되는 건축물의 종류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 자, 첫 번째 경관보존지구는 그 그림을 보십시오. 산도 있고 오름도 있고 옆에 묘지도 보이고 잡목지 그리고 나무 있는 것도 이렇게 다 보이는 그냥 평범한 전원주택지입니다.
그런데 이 경관보전지구는 왜 지정을 해놓았느냐? 시설물 높이 때문에, 높이와 길이 때문에 글자 그대로 경관입니다. 너무 높거나 너무 긴 건물을 지어놓으면 주변 경관을 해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경관보전지구에서는 뭘 할 수 있다 없다가 있는데 1등급은, 경관보전지구 1등급은 토지의 형질 변경이 안 된다. 이 땅 사시면 절대로 안 되죠. 2등급은 어떻습니까? 9m 이하만 지어라. 길이가 90m 이하만 지어라. 2등급도 조심스럽지만 3등급이 오면 12m 3층 이하를 지어라. 길이는 120m를 지어라. 4등급으로 오면 15m, 150m. 점점점 완화되죠. 5등급에는 개별법 적용해라. 개별법, 건축법이나 다른 법에 있는 높이를 적용하라, 이 말이죠. 그러니까 1등급은 아예 안 되는 거고, 건축 행위 자체가. 그 다음에 2등급서부터는 높이 제한을 하겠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경관보전지구는 어떻게 지정되느냐? 이미 제주도에서 다 지정해 놓았기 때문에 의미는 없습니다만, 혹시 여러분이 토지를 가지고 계신다면 경관지구가 어떻게 지정되는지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10점 만점의 1등급은 무조건 안 되는 거고요. 2등급에서부터 5등급까지는 경관미, 시각적 흡수 능력, 가시지역, 근경, 중경, 원경을 보고 점수를 이렇게 매기는 겁니다. 각 3점씩 해서 매겨서 점수가 3에서 5점 이하이면 여기는 개별법 적용, 그러니까 경관보전지구 의미가 없다는 것이고, 그보다 높은 점수는 2등급, 3등급에 따라서 심의할 때 다 그런 제한을 두게 되는 것이죠. 자, 두 번째는 생태계 보전지구입니다. 생태계 보존이라는 것은 동물 생태계와 식물 생태계를 말하는 겁니다. 이 안에, 이 나무 안에 혹시 생태계로, 동식물 생태계로 보존해야 될 지구가 있을까 봐 이제 용도 지역을 정하는 건데요. 여기는 1등급에서부터 5등급까지 6가지 등급이 있습니다. 생태계 보존지구에서는 할 수 있는 거. 자, 1등급은 여기는 이제 주로 생태계 보존지구는 임야에 관련된 겁니다. 임야. 그런데 농업, 임업, 축산업 용도는 우리하고 직접적인 상관이 없고, 기타 시설, 이게 이제 전원주택 짓는 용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반 개발. 1등급에는 토지의 형질 변경을 아예 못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토지형계 확인서를 떼줬더니 생태계 보존지구 1등급하고 나오면 못 쓰는 땅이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되고, 2등급은요 마찬가지로 일반인한테는 안 되고 현지 농림 축산업 하는 사람한테만 부분적으로 허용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1등급, 2등급은 개발이 안 되는 것이고, 도시인 입장에서. 그 다음에 3등급은 면적의 30% 이내만 산지 전용을 허용하겠다.
그러니까 70%는 동물과 식물의 생태계 보존을 위해서 아예 공원처럼 원형 보존하고 30%만 토지주한테 허용시키겠다는 겁니다. 4-1등급이면 면적의 절반을 원형 보존해라. 그리고 50%만 개발행위법에 의해서 개발해라 이 말이고요. 4-2등급으로 오면 초지나 잡목지는 개별법을 적용하겠다. 그러니까 나무가 울창하지 않고요. 그냥 풀만 있거나 아니면 풀과 나무가 이렇게 잡목지가 섞여져 있는 정도. 그러니까 4-2등급과 5등급일 때만 여러분이 안심하고 투자해도 된다는 것이죠. 생태계 보존지구에 4-2등급, 5등급으로 표시된 토지연계 확인서의 땅만 여러분이 안심하고 투자를 해야 되고, 그보다 조금 더 높은 곳은 면적 제한이 있다. 이런 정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생태계 보존지구는 자연순환 기능, 즉 여기에 뭐 뉴질랜드처럼 양을 키운다고 하면 여기서 자연순환이 되는 그런 기능까지도 같이 해줄 수 있는 것인데, 생태계 보존지구의 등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태계 보존지구는 어떤 등급에서 어떻게 지정되는지. 자, 1등급이라는 것은 식물 요소로는요, 멸종위기 야생식물 군락지이거나 동물상 요소로는 멸종위기 야생동물 서식지인 경우에는 1등급입니다. 이런 건 당연히 보호해야죠. 그러나 이 땅은 쓸 수가 없는 거죠. 사유지라 하더라도. 그 다음에 2등급은 희귀식물, 특산식물, 군락지, 자연림이니까 이것도 못 쓰는 거고요. 그래서 1, 2등급은 생태계 보존 못 쓴다는 거 이거고, 그 다음에 3등급은 서식 환경이 양호하니까 30%만 개발하는 거고, 4-1등급은 서식환경이 중간 취약해도 50%만 개발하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4-2등급하고 5등급은 잡목지, 초지, 경작지, 취락지 이런 것들은 개발을 허용하겠다는 것이죠. 자, 세 번째 지하수 보존지구라고 있습니다. 지하수라고 하는 것은 뭐 지하에서 나오는 물이죠. 지하수인데 하수하고 지하수는 전혀 다른 겁니다. 하수도는 우리가 사용하는 물을 버리는, 즉 오수와 그리고 우수, 비가 오는 물, 이것이 이제 지하로 내려가서 그 지하수가 보존돼야 되기 때문에 있는 용도 지역입니다. 제주도는 지하수 보존을 잘 해야 되는 지역이죠. 그래서 지하수 보존지구 안에서는 할 수 있는 게 뭐냐? 이제 생활하수라는 건 우리가 생활하면서 주택 생활을 하든 뭐 음식점을 하든 생활하면서 벌어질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것인데, 여기에 뭐 폐기물도 있고 폐수도 있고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 전원주택을 우리가 개발하는 거기 때문에 생활하수 발생시설만 한번 보면 1등급에는 지하수 보존지구 1등급에는 설치 금지입니다.
못 짓는다는 거죠. 그 다음에 2등급은 공공하수도에 연결하거나 개인 하수 오수처리 시설을 만들어야만이 된다. 그러니까 철저하게 생활하수의 오염도를 낮추지 않고는 안 된다는 것이죠. 공공시설에 연결할 수 있는 상황. 3등급에는 그 두 가지 외에도 분뇨처리장을 설치를 하면, 그러니까 개인 정화조 같은 이런 분뇨처리장을 설치를 하면 허용은 해주지만 이 4등급하고 3등급, 4등급에는 이제 개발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지하수 보존지구는 3등급이나 4등급일 때만 투자하셔야 되고 1등급, 2등급에는 원칙적으로 투자를 안 하셔야죠. 자, 여기서 생활하수 발생시설이라고 하는 것은 하수도법 1호, 2호, 그리고 11호에 따른 분뇨처리 시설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택을 지어서 생활을 하게 되면 발생되는 생활하수, 이런 하수가 지하수를 오염시키면 안 되기 때문에 지하수 보존지구는 그런 제한이 있는 것이죠. 자, 여기에 이제 지하수 보존지구 안에서 방류시 수질 기준을 보면 아까 개인 하수 처리 시설을 통해서, 즉 오수 하수 처리 시설을 통해서 등급별 방류 수질을 낮춰라 한 내용들이 생물학적 이제 BOD라고 하죠. BOD 수준, 부유물질, 총질소, 총인, 총대장 균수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건 뭐 여러분이 알 필요는 없고 전문가한테 도움을 받으면 되겠죠. 자, 개발 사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개발 사례는 제일 중요한 게 접근성이라고 그랬죠. 접근성. 제주국제공항이 포화 상태가 되니까 이제는 신공항을 작년에 발표했잖아요. 그래서 신공항에서 내려서 가까운 곳, 그리고 자연경관이 좋은 곳, 이런 곳에 투자 가치가 높겠죠. 자, 토지연계 확인서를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지연계 확인서는 앞에서 봤지만 제주만의 특별법이 있어요. 건폐율 용적률은 육지나 제주나 똑같죠. 그래서 40%, 80%인데 이건 지자체에서 상한을 정하는 거기 때문에 건폐율 40%, 용적률 80%인 겁니다. 다음에 이제 토지연계 확인서 도면은 여러분이 신중하게 봐야 된다 그랬죠. 첫 번째가 뭐냐면 이 땅은, 이 빨갛게 된 땅은 맹지입니다. 맹지 탈출을 어떻게 할 거냐는 제가 다음 시간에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맹지이고, 두 번째는 묘지가 있습니다. 이 안에 묘지가 한 7, 8개 있습니다. 그리고 나무가 군락을 이루어진 게 조금 있고요. 그 다음에 구거도 좀 있습니다. 물이 흘러가는 어떤 구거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하나씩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를 이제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요.
물론 여러분은 200~300평짜리 작은 땅을 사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세밀하게 보지 않아도 됩니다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토지를 가치를 볼 때는 제일 중요한 게 진입로예요. 진입로를 어떻게 확보할 거냐. 지금 여기 개발 예정지만 보신다면 이 도로는 지금 6m 도로입니다. 그런데 지난 시간에 우리 어떻게 배웠습니까? 개발행위 허가에서요, 3만 제곱미터 이상, 즉 9,000평 이상을 개발할 때는 8m 이상의 도로가 있어야 된다고 공부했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11,800평, 훨씬 많은 땅이기 때문에 8m 이상의 도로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6m 도로밖에 없고요. 그나마도 이 도로하고 이 개발 필지하고 사이에는 진입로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런 땅은 이 주변의 토지주하고 협의를 해서 땅을 이제 적당하게 이렇게 사셔서 도로를 만들어야 되겠죠. 진입로 확보하는 게 사실은 이 땅의 개발 가치를 극대화하는 첫 번째이죠. 두 번째는 이제 분묘입니다. 분묘와 진입로. 진입로는 아까 허가를 받기 위한 진입로를 이렇게 여러 군데서 따오면 될 것이고, 분묘는 그러면 어떡할 거냐? 분묘는, 제주도 분묘는 그나마 주변이 돌로 쌓여 있어서 조금 더 혐오감이 적습니다. 육지보다는. 그래도 분묘가 여러 군데 있으면 이걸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를 이제 고민을 해야죠. 만약에 여러분이 싸고 좋은 땅을 뭐 경매로 나오는 경우 드물겠습니다만, 싸고 좋은 땅을 봤더니 맹지다 또는 주변에 분묘 같은 어떤 혐오시설이 있더라. 그러면 이게 이제 문제죠. 그나마 보시다시피 묘지가 돌로 이렇게 쌓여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넓은 땅에서 살게 되면 이게 그렇게 혐오감이 들지는 않아요. 내부 도로에 여러분이 혹시 이 넓은 땅이거나 이 땅의 일부를, 이 넓은 땅의 일부를 여러분이 만약에 사시게 되면 이 도로 같은 것에 대해서 신중하게 보셔야 됩니다. 지금 제주도는 땅값이 워낙 비싸기 때문에 100평 또는 심하면 50평씩 이렇게 잘라서 매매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땅을 사시면 큰일 나죠. 왜? 50평에는 건축이 허가가 되지도 않고요. 만약에 이런 작은 땅을 샀을 때 안에 도로가 있다. 이걸 도로로 본다. 이거 도로 아닙니다. 이건 임도 그 자체입니다. 얼핏 보면 자동차 통행이 많은 걸로 봐서 이런 것들을 도로로 볼 수도 있는데 이걸 도로로 보시면 안 됩니다. 적어도 지적도에 나와 있거나 나와 있지 않으면 현황도로에 나와 있지 않는, 지적도에 나와 있지 않는 도로는 포장 정도는 돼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주변에 건축물이 있거나 이런 정도는 되어야 안심하고 이걸 도로라고 보는 것이고, 이건 사실상 임도이기 때문에 도로 아닙니다. 이건 산 그 자체입니다. 그래서 도로에 대한 평가는 여러분이 앞으로 다음 시간에 이제 충분히 공부하시게 하고요.
자, 제주도에 공부할 때 내부도로 조심하시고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제주도는 세계적 관광지입니다. 앞으로 땅값이 계속해서 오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한없이 계속해서 올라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미 땅을 가지고 계신다면 땅의 가치를 제대로 가늠 한번 해보시고 또 앞으로 투자를 하신다면 적어도 토지연계 확인서, 임장활동, 그리고 제주도 특별법에 의한 용도지역을 잘 살펴보는 이런 노력을 통해서 투자를 하셔야 성공할 수 있을 겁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토지 투자에 성공하기 위한 절차 5단계에 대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